삼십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n screen climate disaster is everywhere you look. 자, 영화에서는요. 자, 기후 재앙이 자, you look. 당신이 보는 어디에서나 있답니다. 자, 그러나 scope이 범위란 뜻입니다. 자, 세계 기후의 변형의 범위는 may just as quickly eliminate, just as 똑같이 빨리 제거할는지도 모른답니다. 자, the climate fiction 장르요. 기후 픽션 장르를 제거하는 것만큼 세계 기후 변화의 범위가 자, 이러한 장르를 없앨 수 있답니다. 자, indeed 정말로 eliminate any effort. 자, 어떠한 노력도 제거할 수 있답니다. To tell the story of warming. 이야기인데, 자, 지구 온난화가 되겠어요. 말하는 노력을 제거할 수 있답니다. Which could grow too large. 자, 여기에서 which는 자, 선행사가 앞문장 전체가 되겠습니다. 자, 기후 변화에 관련된 이야기를 말하는 것이 자, 너무 크게 너무 크게 성장하고 자, 그리고 too obvious 분명해진답니다. Even for Hollywood. 헐리우드에서조차도 분명해진다. 자, 그런 뜻인데 저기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지금 기후 변화를 다룬 영화가 재밌죠? 자, 그 이유가 뭡니까? 아직 닫히지 않은 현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근데 지금 지구 온난화로 해수면이 상승하고 있잖아요. 가까운 미래가 되면 더 이상 픽션 장르가 아니라 자, 현실이 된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you can tell stories about climate change. 너는 자, 이야기를 말할 수 있어요. 뭐에 관련해서요? 자, 기후 변화에 관련해서. 자, while it still seems a marginal feature of human life. 자, while 동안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때 it은 자, 기후가 되니까 자, 기후가 여전히 자, 뭐처럼 보입니까? 자, marginal 뜻이 주변적이라는 뜻입니다. 주변적인 특징을 자, 인간 삶에서 주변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동안에 자, 당신은 말할 수 있다. 자, 기후변화에 대해서 기후변화에 관련된 이야기를 말할 수 있다. 여기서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여전히 자, 예를 들어서 자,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서 자, 나라가 사라지는 국가가 있죠. 자, 그러한 사람들한테는 어때요? 기후변화가 생존과 관련이 있잖아요. 자, 그러나 우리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때요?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해수면이 상승하든 안 하든 신경을 안 쓰죠. 그래서 여기 marginal이라는 표현이 central 중심적이냐 그 반대 개념으로 marginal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자, 그러나 when the temperature rise, 자, 기온이 올라갈 때, 자, by three or four more degrees, 자, 삼, 사 도 정도 올라갈 때, 자, hardly anyone will be able to feel isolated from its effects. Hardly 거의 않다는 뜻이죠. 어떠한 사람도 할 수 없을 겁니다. 자, 느낄 수 없을 거다. 자, isolated 고립되다 뜻인데, 자, 뭐로부터 고립된 감정을 못 느낀다고요? 그것의 영향으로부터 고립되어 있는. 그러니까 이때 isolate 자, 어휘 문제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은 또 무슨 말이에요? 지구의 온도가 삼 도, 사 도 정도 올라가면 더 이상 어느 지역이건 기후변화에 대한 영향을 받는다는, 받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and so as climate change. 자, 그리고 기후 변화가 expand across the horizon. 자, 지평선을 넘어서 확장하게 될 때, 자, it may cease. Cease가 멈추다 뜻이죠. 자, 기후 변화는 멈추게 될 겁니다. To be a story. 자, 이야기를 멈추게 될 것이다. Why watch or read climate fiction? 자, 왜 영화를 보거나 책을 읽겠느냐? Climate 기후 변화에 대한 픽션에 대해서. About the world. 자, 세상에 대한. 자, you can see plainly out. 자, 너가 자, 분명하게 볼 수 있답니다. 바깥에서 your own window. 자, 너의 창문 바깥에서 분명하게 볼 수 있는 세상이에요. World 대생략되네요. 자, at the moment. 자, 그 순간에는 자, stories illustrating global warming can still offer escapist pleasure. 자, 이야기들은 뭘 말해주고 있냐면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 자세히 말해주는 이야기는 스토리 주어가 되겠고 can still offer. 자, 여전히 제공할 겁니다. 자, escapist가 현실 도피적인 기쁨을 여전히 제공할 거다. 자, even if 비록 뭐일지라도 the pleasure often comes in the form of horror. 자, 그 기쁨이 자주 온답니다. 자, 어떠한 형태로요? 공포의 형태로 올지라도 자, 현실 도피적인 기쁨을 여전히 제공할 거다. 이야기인데 어떠한 이야기입니까? Illustrating global warming. 지구 온난화를 묘사하는 이야기가 여전히 현실 도피적인 기쁨을 제공할 거다. 비록 그 기쁨이 자주 공포의 형태로 올지라도요. 자, but when we can no longer pretend. 자, 우리는 더 이상 인척할 수가 없답니다. 자, that 이하를 접속사 that이 되겠네요. 자, climbing suffering. 자, 주어가 climbing suffering이 되겠고, climbing suffering 뜻이 기후 고통이 되겠습니다. 자, 기후 고통은 is distant. 자, 멀리 있답니다. 어디 면에서요? 시간이라든가 장소 면에서요. 자, we still stop pretending. 자, 우리는 멈추게 될 거랍니다. Pretend, 인체하다 뜻이죠? 인체하다, 가장하다 뜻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가장하는 것을 멈추게 될 겁니다. About it. 기후 고통에 대해서 가장하는 것을 멈추게 될 거다. 자, 그리고 start pretending within it. 가장하기 시작한답니다. Within it. 이시 이제 climbing suffering이 되겠고요. 자, 기후 고통 안에서 가장하기 시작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고, 자, 맨 마지막 문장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자, 더 이상 기후변화가 멀리 있는 장소 혹은 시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까이에 있다. 즉, 우리가 기후로 받는 고통이 옛날에는 먼 훗날 일어나는 것으로 받아들여졌는데 지금은 기후 고통 속에 있다는 내용이 되겠어요.